아이패드 미니 5세대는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10인치 미만의 크기로 가벼워서 이동 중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MS 오피스 앱 덕분에 생산적인 활동을 지원하며 애플 펜슬과의 호환성으로 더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삶의 질이 향상되었다고 느끼며 만족스러운 쇼핑 경험을 했다는 후기를 남깁니다. 아이패드 미니 5세대는 아이폰 유저에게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태블릿나라 클리어 애플펜슬 수납 태블릿 PC 케이스는 디자인, 실용성, 가격면에서 뛰어난 선택입니다. 우선 세련된 그레이와 블랙 색상 조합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뒷면의 투명한 재질은 아이패드의 디자인을 살려줍니다. 애플펜슬 수납 공간은 이동 중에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두 가지 각도로 거치할 수 있어 필기와 영상 시청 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고 특히 애플펜슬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한다고 합니다. 아이패드 미니 5세대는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10인치 미만의 크기로 가벼워서 이동 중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MS 오피스 앱 덕분에 생산적인 활동을 지원하며 애플 펜슬과의 호환성으로 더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이 제품을 통해 삶의 질이 향상되었다고 느끼며 아이패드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습니다. 지금 바로 아이패드 미니 5세대를 경험해보세요. 아이패드 미니 5세대는 뛰어난 성능과 휴대성을 자랑하는 태블릿입니다. 32GB 또는 128GB의 저장 용량으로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저장할 수 있어요. 와이파이와 cellular 기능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고해상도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며 A12 바이오닉 칩은 빠른 속도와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가벼운 디자인으로 손쉽게 휴대할 수 있어 일상에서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아이패드 미니 5세대는 여러분의 스마트한 라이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